안녕하십니까. 제이투솔루션의 우재용입니다. 어, 제삼자 물류 컨설팅 지원 사업의 어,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번 컨설팅의 제목은 이커머스 물류 주문 오더 처리 개선 및 피킹 작업 효율화에 대한 내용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참고로 저희는 어, 저희 제이투솔루션은 어, 설립 삼 년 차가 된 이커머스 fulfillment 기업입니다. 어, 이번 컨설팅 대상의 화주사는 어, 유아 스킨케어 전문 어, 스타트업 회사로서 어, 저희 삼자물류 컨설팅을 어, 추진하게 된 배경은 첫 번째, 어, 물류 운영과 물류 시스템을 진단하기 위해서 시작이 되었고, 두 번째는 가장 문제가 되고 있는 온라인 주문 수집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지, 그리고 세 번째는 향후에 쓰리피엘로 어, 적절하게 전환할 수 있는지에 대한 세 가지의 테마를 가지고 시작이 되었습니다. 어, 이 삼자물류 컨설팅을 진행하기 위해서 어, 총 세 가지의 어, 저희 회사만의 로드맵을 가지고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테마는 어, 먼저 물류 운영 현황에 대한 분석을 먼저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물류비라든지 운영, 그리고 transaction 데이터라는 어, 첫 번째 기본적인 데이터를 분석을 진행했고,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현업에서 인터뷰와 그리고 물류 운영에 대한 현황 파악을 통해서 어, 이슈들이 도착, 도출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이슈들을 가지고 어, 세 번째 어, 테마에서 어, 실제적으로 투비의 운영 개선 과제들로 진행이 되었고, 어, 향후에 모니터링 이후에 저희가 단계별로 개선 과제까지 수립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간단히 고객사를 설명을 드리면 어, 이천십구 년에 설립된 어, 스킨케어 유아 전문 브랜드로서 어, 현재 온라인 플랫폼에서 판매를 진행하고 있고, 현재 해외 중국이나 일본 등지에서 어, 제품들을 판매하고 있는 스타트업 기업입니다. 기본적으로 가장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는 온라인과 오프라인 유통사업을 어, 진행하게 되고 있고, 어, 추가적으로 지금 현재 화장품 제조업 공장을 설립하면서 어, 굉장히 활발적으로 어, 지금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 어, 자체 브랜드 개발을 통해서 점차 물량을 확대하는 어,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어, 본 프로젝트는 총 십이 주의 어, 기간을 통해서 진행이 되었고, 첫 번째 물류 시스템 진단을 삼 주 정도 소요하고, 두 번째, 어, 이 이슈들을 도출을 하고, 어, 현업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사항들을 어, 계속적으로 발굴하는 기간을 오 주 정도로 소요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투비 개선 과제, 그리고 최종의 최종 결과 보고까지 총 십이 주를 통해서, 어, 본 컨설팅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어, 간략히 현재 화주사의 물류 운영에 대한 프로세스를 설명을 드리면, 어, 기본적으로 이커머스의 물류 프로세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불특정 다수의 온라인 고객들이, 어, 자사몰이라든지 온라인 플랫폼에서, 어, 상품을 주문하게 되면 담당자가 그 주문을 취합을 하고, 그 취합된 주문 정보를, 어, 물류 출고 작업에 있는 공간에서 피킹 작업을 통해서, 어, 고객들에게 배송이 되는, 어, 일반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여기서 키 이슈가 되는 사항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고객 온라인 주문 정보를 처리하는 방식에 있어서 담당자가 수작업 형태의 업무를 진행하고 있다는 점이 가장 문제가 되었고, 두 번째로는 실제 물류 작업을 진행을 할 때 피킹이라든지 패킹, 그리고 이 물류 데이터 재고 관리에 어, 상당한 취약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 운영에 대한 timetable은 어, 최초 아홉 시에 주문이 어, 수집이 되고요. 어, 그리고 일 차로 각 담당자가 두 시간에 걸쳐서 엑셀로 주문 작업을 취합하게 됩니다. 이후에 현장에서 피킹 작업이 진행이 되고, 이 차로 주문이 들어오게 되면 오후에 똑같은 형태로 어, 주문 오더 엑셀 편집을 진행을 하고, 그리고 피킹 작업을 완료한 후에 십육 시 이후에 택배로 나가는 어, 그런 프로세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어, timetable에서 발생하는 이슈들은 어, 해당 자료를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 물동량은 어, 월 평균 이만 삼천 개 정도를 출고를 하고 있고, 어, 이때 당시에 어, 여름까지 팔월까지 데이터이고요. 현재는 이미 어, 지금 이때 당시에 월 평균 건수가 구백 건이었는데 현재는 천오백 건, 하루에 천오백 건을 어, 출고하고 있는 어, 그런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기업이고요. 어, 이 아무래도 어, 효율화되지 않는 물류 프로세스를 갖고 있다 보니까 이 성수기 때 대응할 수 있는 capacity 한계가 어, 봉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주문 수집에 대한 앞에 bottleneck이 걸리다 보니 어, 현, 실질적으로 작업할 수 있는 어, 물류의 피킹 시간이 상대적으로 낮은 시간을 보유하게 돼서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개선이 좀 필요하다고 저희가 판단되었습니다. 주문 수집 같은 경우는 담당자가 총 일곱 개의 온라인 플랫폼에서 각각 사이트에 로그인한 이후에 엑셀로 다운로드를 받고 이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어, 각 하나의 엑셀로 통합하고 또 수작하면, 수작업하는 형태로 어, 진행을 하고 있고, 하루에, 하루에 어, 이 주문 담당자 한 명이 약 두 시간 이상을 이 엑셀 작업을 어, 진행하고 있는 어, 그런 문제점이 있고, 기본적으로 어, 온라인 플랫폼에서 받은 정보를 어, 엑셀로 하나하나 다 가공한 뒤에 이 주문 정보 가공본이라는 최종의 어, 이 물류센터에 전달하기 위한 파일이 완성이 됩니다. 이 파일이 전송된 이후에 어, 실제 물류 작업은 엑셀로 피킹 리스트를 만들고 이 피킹 리스트를 토대로 현장에서 어, location, picking location이나 보관 로케이션의 구분 없이 어, 각각의 그 작업자들의 경험에 의해서 피킹 작업을 진행하고 있어서 어, 상당히 좀 비효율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고, 어, 전체적인 물류비의 구조를 보면 어, 아무래도 물류에 대한 프로세스가 어, 상당히 낮은 수준으로 보이기 하기 때문에 어, 작업비에 대한 부분이 상당히 큽니다. 오십 퍼센트에 가까운 물류비 중에 오십 퍼센트가 어, 인건비, 작업비로 어, 지금 나가고 있는 그런 구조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 그, 또 가장 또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는 기본적인 물류 시스템이 어, 부재, 어, 부재합니다. 그래서 이알피를 사용하고 있지만 물류의 기능을 담고 있는 아이티 시스템이 없기 때문에 어, 결국 어, 기본적으로 수작업 형태의 작업들이 진행되고 있는 형태이고, 가트너 그룹의 더블유엠에스 레벨 기준으로 정의가 되면 어, 저희가 진단했을 때 한 영 점 오 레벨 정도의 물류를 어, 수행하고 있는 수준으로 판단이 되었고, 이는 기본적으로 상당히 어, 취약한 부분이 상당히 많은 그런 구조이고, 어, 프로세스 레벨 성숙도로 판단을 해봐도 레벨 이 정도의 어, 변화가 좀 많이 필요한 그런 기업으로 저희가 진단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 에즈이즈에서 총 세 가지의 주 이슈, 이슈를 세 가지 테마로 좀 엮었고, 각각의 이슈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 저희가 키 이슈나 또 퀵인 과제를 설정하는 하나의 또 중요한 연결고리와 두 번, 두 번째로 어, 향후에 쓰리피엘 도입을 하기 위해서 중장기적인 과제로 추진 방향을 두 가지로 설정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투비에서는 중점 추진 과제를 다섯 가지로 좀 정하고, 어, 이 중점 추진 과제를 통해서 좀 세 가지의 좀 테마로 다시 어, 그룹핑한 이후에 저희가 또 세부 추진 내역으로 어, 첫 번째 고객 주문 정보를 개선하는 부분이 있었고, 두 번째로는 실제로 물류 운영 프로세스를 개선하는 부분, 그리고 세 번째로는 아이티, 더블유엠에스라든지 오엠에스, 또 더블유씨에스라는 이런 중장기적인 아이티 시스템 검토도 어, 총 세 가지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어, 그리고 투비의 방향성으로는 총 세 가지의 어, 이 과제들을 어, 단기, 중기, 장기 과제로 좀 나눠서 실제로 진행할 수 있는 부분들을 바로 현업에서 좀 진행을 하고, 어, 시간이 필요한 부분들은 좀 중장기 이후로 저희가 매핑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어, 주요 각 과제별로 주요 이슈 사항과 또 이슈를 해결하기 위한 과제들을 어, 저희가 음, 따로 도출을 하였습니다. 첫 번째로 투비 프로세스의 또 로드맵을 먼저 정의하는 게 가장 시급한 어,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입고부터 출고, 배송까지 어, 기본적인 물류 프로세스상의 어, 플로우를 정, 정의를 하고 각각의 프로세스에서 기능 단위별로 수행되는 그런 과제들을 어, 매핑해서 기본적인 표준화된 물류 프로세스를 수행될 수 있도록 어, 가이드를 좀 제시를 하였고, 아무래도 화주사의 제품이 어, 스킨케어라든지 어, 헬스케어 그리고 화장품이다 보니까 lot 관리나 유통기한 관리에 대한 상당한 어, 이슈를 좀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당사에서 보유한 어, fulfillment 더블유엠에스를 토대로 어, 유통기한이라든지 lot 관리에 대한 이력 관리 그리고 alert 기능 등을 통해서 어, 실시간으로 이런 이슈로 대응할 수 있도록 어, 저희 더블유엠에스도 지원이 가능하다고 좀 판단이 되었고, 어, 물류센터 운영에 대한 부분도 어, 사전에는 정의된 물류 스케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입고부터 출고, 재고, 피킹까지 어, 정해진 물류센터 운영 스케줄을 어, 저희가 정의를 해서 이 프로세스 안에서 원활히 운영될 수 있도록 저희가 타임 스케줄을 어, 정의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화주사는 자사 운영과 또 쓰리피엘 운영 시 어, 전환에 대한 부분을 비교를 해봤을 때 어, 취급 상품 같은 경우는 현재는 화장품에 한정돼 있는데 어, 저희 fulfillment를 이용 시 기존 화장품 이외에 또 여러 가지 제품들도 취급이 가능하고 어, 운영 시스템도 저희가 특화된 이커머스 fulfillment 시스템을 가지고 어, 저희가 운영하게 됩니다. 그리고 저희는 기본적으로 자동화 설비라든지 그리고 어, 중간중간에 보유하고 있는 그런 아이티 시스템을 가지고 진행을 하고 어, 결정적으로 capa를 원활하게 운영하고 최대 어, 여기는 천 건이라고 돼 있는데 하루 오천 건 이상 또 이 고객사에 출고할 수 있는 capacity를 확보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문제가 되었던 방식을 저희는 fixed location order picking 방식으로 좀 풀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제품에 대한 fixed location을 부여하고 picking list를 더블유엠에스에서 발행이 되는 picking list를 가지고 어, 정확하게 상품을 몰라도 fixed location 기반으로 order picking 할 수 있도록 저희가 개선을 하였고, 어, 아무래도 온라인 어, 출고이다 보니까 고객과의 분쟁 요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picking과 그리고 검수하는 모습들을 모두 실시간으로 녹화를 하고 이 녹화된 영상을 고객들한테 제공하는 그런 서비스도 어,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담당자가 가장 좀 비효율적으로 일하고 있는 그 주문 수집에 대한 어, 문제를 어, 아이티적으로 좀 풀기 이전에 어, 먼저 quick win 과제로서 저희가 어, 이 엑셀 매크로를 활용을 해서 저희가 따로 프로그램 설계를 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수작업으로 하던 형태를 저희가 시스템 안으로 좀 최대한 세미 어, 자동화 방식으로 저희가 어, 개선을 하였고, 어, 이렇게 그 매크로를 통해서 실제로 시뮬레이션을 했을 때 백 회 정도 데이터를 돌려봤을 때 주문 수집 시간을 기존 두 시간에서 오 분 정도로 축소할 수 있었고, 이 엑셀에서 수정하다 보니까 이 수식에 대한 오류가 다섯 건 정도 발생이 됐는데 지금은 이제 하나도 발생하지 않는 어, 정확 백 퍼센트 정확도를 지금 저희가 실적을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어, 저희 당사에서는 주문 수집에 대한 솔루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온라인 fulfillment에 어, 최적화된 어, 주문 수집을 자동으로 저희 더블유엠에스 에이피아이 연동으로 수집을 되고 있는데, 이러한 부분은 현재 화주사는 비용에 대한 구축 비용에 대한 어, 이슈가 있기 때문에 먼저 저희가 매크로를 통해서 어, 개선을 하였고, 다음 단계에서 저희가 주문 수집에 대한 솔루션을 제안하는 걸로 형태로 어, 진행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물류 운영의 핵심이라고 있는 더블유엠에스를 어, 기존에 어, 좀 운영하고 있지 않았는데 어, 저희가 기초정보 setup부터 저희가 피아이 컨설팅을 통해서 이 화주사에 가장 최적화된 더블유엠에스를 구축하고 어, 저희가 customizing을 통해서 어, 이 fulfillment를 최적화하고 어, 출고 물동량에 원활히 대응할 수 있도록 어, 저희가 더블유엠에스 운영에 대한 또 가이드를 좀 설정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온라인이다 보니까 플랫폼 행사나 여러 가지 그 명절 그리고 이벤트 발생이 수시로 있습니다. 이 작업들을 기존에는 사무실에서 직원들이 어, 수행을 하였는데 어, 저희는 따로 패키징에 대한 별도의 모듈들이 있고 해당의 또 작업 라인들을 별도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어, fulfillment를 진행을 할 때 어, 물류센터에서 진행하게 되면 뭐 비용이라든지 시간에 대한 그런 개선 효과도 어, 저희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기존 자사 운영과 어, 쓰리피엘 전환할 때 비용을 좀 정량적으로 저희가 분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관량 백 팔레트 기준에 어, 출고량은 월 만 오천 건 기준으로 했을 때 어, 기존의 화주사가 운영했을 때는 칠천백만 원, 칠천이백만 원 정도의 물류비가 발생이 되었고 어, 쓰리피엘 전환을 했을 때 오천칠백만 원 정도의 물류비가 산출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약 천사백만 원의 이십 퍼센트 정도가 물류비가 절감이 되는 형태이고 연간으로 치면 이억 원 가까운 금액이 어, 절감 효과로 나타낼 수가 있었습니다. 현재 화주사랑은 지속적으로 쓰리피엘 계약 전환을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어, 저희가 쓰리피엘 계약을 하기 위해서 일곱 가지 로드맵을 가지고 고-, 고객사랑 어, 진행을 하고 있고, 지금은 어, 스텝 일 단계에서 어, 전환에 대한 필요사항을 인식을, 상호간에 인식을 했고, 어, 향후 운영 범위에 대한 설정을 현재는 논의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저희가 쓰리피엘 전환을 어, 진행할 때, 어, 뭐 지금 현재 plan A와 어, plan B, plan C까지 저희가 이미 어, 로드맵을 제공을 했고, 어, 저희가 plan B까지 가는 과정 안에서 저희가 쓰리피엘 전환을 어, 적극적으로 검토하고, 장기적으로는 저희가 이 화주사의 아이티 시스템을 고도화하고 물류 역량을 최적화하는 형태로 어, 중장기적인 물류의 어, 그런 로드맵까지 수립을 해서 저희가 어, 이 고객사가 향후에 좀 온라인 플랫폼에서 어, 시장을 좀 리딩할 수 있는 그런 기업으로 성장하기 위해서 저희가 최선을 다하고 또 계속적으로 지원을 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